여러분 반갑습니다. 그 오늘 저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 논어에게 길을 묻다. 웬 뜬금없이 논어의 <laughs> 길을 물어보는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면 또, 어, 뭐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젊은이들이라 치더라도 논어가 굉장한 의미가 있다는 것을 한번 이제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인류의 문명사는 언제부터 시작이 됐냐면 이제 석기 시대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석기 시대에는, 특히 신석기 시대는 지금으로부터 만 년 전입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인류는 언제 출생을 했을까요? 인류는 언제 처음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됐을까요? 약 사백만 년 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백만 년 그리고 만 년 이렇게 하니까 좀 길이가 잘 이해가 잘 안 가시죠? 그래서 제가 비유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가 태어난 것이 만약에 일월 일일이다 이러면 신석기가 진행된 것은 언제냐면 십이월 삼십일일 영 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인류 문명사는 따지고 보면 하루밖에, 하루의 역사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하루의 역사라 치지만 만 년 정도잖아요. 독일의 그 칼 야스퍼스라는 철학자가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축심시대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축심시대. 인류 문명사에 일대 축을 긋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공자는 이제 언제 때 사람이냐면 지금으로부터 이천오백 년 전, 기원전 오백오십일 년 출생이에요. 그러니까 이천오백 년 전 사람이죠. 자, 여러분, 공자보다 한 십 년 정도 전에 누가 태어났냐면 인도에서 석가모니가 태어났어요. 왜 우리가 칼 야스퍼스가 축심시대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이 세상을 주도했던 인류의 위대한 선인들이 기원전 이백 년에서 기원전 팔백 년 사이에 많이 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수학자, 대수학자 있어요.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다 배우셨던 피타고라스. 이 사람은 공자보다 삼십 년 선배 정도 돼요. 세계 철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탈레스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공자보다 육십 년, 칠십 년 전 사람이에요. 공자가 죽고 나서 그리스에서 누가 태어나요? 소크라테스가 태어납니다. 그냥 공자가 죽고 나서 십 년 후에 그리스에서 소크라테스가 태어나고요. 소크라테스 사십 년 후에 플라톤이 나오게 되죠. 플라톤 사십 년 후에 누가 나와요? 아리스토텔레스가 나오게 되죠. 아리스토텔레스는 누구의 스승입니까? 알렉산더의 스승이죠.
아리스토텔레스가 죽고 나서 중국의 전국시대 때 맹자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자와 맹자의 사이는 약 백, 공자가 죽고 나서 한 백 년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공자, 맹자 삼 년 후에 장자도 나오죠. 여러분 장자 들어보셨죠? 장자 삼 년 후, 장자 사십 년 후에 순자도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기원 영 년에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되시죠. 자, 이렇게 보니까 칼 야스퍼스는 기원전 이백 년에서 기원전 팔백 년 사이를 인류 문명사의 일대 축을 놓는 인류의 위대한 스승들이 태어나게, 태어난 시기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석기시대, 청, 청동기, 철기, 뭐 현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축심시대가 이미 기원전에 있었다라고 한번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공자 중에서도 특히 사서삼경, 사서삼경 그러면은 거의 귀에 안 들어오시죠? 사서삼경은 거의 누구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인가? 공자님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라고 봐도 틀림이 없어요. 그 중에 오늘은 특히 논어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는데요. 논어가 만들어진 다음에, 공자가 나오신 다음에 논어는 누가 쓴 거냐면 공자의 제자들이 모여서 쓴 겁니다. 근데 그 논어가 나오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도, 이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논어에게 길을 묻고 있었습니다. 공자가 죽고 나서 백 년 후에 맹자가 그 길을 물었습니다. 그래서 맹자는 성선설을 주장을 했고요. 왕도 정치를, 왕도 정치의 이론을 만들어냈죠. 그 뒤에 송, 송나라 때 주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주, 주자죠, 주자. 주자 들어보셨죠? 주자는 이제 주자학을 만들어서 송나라의 굳건한 이념을 만든 사람이죠. 이게 이제 조선시대로 넘어오면서 삼봉 정도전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조선의 기틀을, 유교가 기틀을 잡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가 이제 천오백 년경에 율곡 이, 퇴계 이황, 한 이백 년 후에, 그러니까 조선 후기 때 다산 정약용 들어보셨죠? 다산 정약용 조선 후기 때 최고의 성리학자고 실학자이면서 많은 업적을 남긴 사람들이죠. 이분들이 다 논어에게 그 뜻을 물어봤고, 그러니까 그 공자한테 물어봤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 안중근 의사도 논어에 굉장히 해박하신 분이더라고요. 이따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사 김정희, 근대로 오면은 뭐 이병철 회장, 정주영 회장 이런 분들도 다 논어를, 논어에서 많은 길을 익혔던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걱정, 근심 걱정 많으시죠? 얼굴 보면 별로 없으신 것 같긴 한데요. 네, 근심 걱정 많으시죠? 자, 여러분 일반적인 것을 한번 우리 논어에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의미가 뭐냐면 필류근우다 이런 뜻입니다. 논어 위령공편에 나오는 말인데요. 필류근우, 필이 가까이에 뭐가 있다고요? 근심이 있다. 자, 근심 걱정 우자입니다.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늘 가까이에 근심 걱정을 끼고 사는 것이 인생이다. 부처님도 그런 말씀하셨죠. 인생은 뭐라고요? 고해다. 고통덩어리다. 그게 바로 인생이다. 이렇게 이제 깔고 넘어가는 거죠. 십 대는 답이 없다. 이십 대는 길이 없다. 삼십 대는 집이 없다. 사십 대는 너무나 바쁘니까 내가 없다. 오십 대는 그 일조차도 없어지더라. 육십 대는 그러니 돈이 없더라. 칠십 대는 낙이 없더라. 팔십 대는 힘도 빠지더라. 구십 대는 다 필요 없다. 살아있기만 하면 된다. 뭐 이러한 진짜 그 관조적인 예, 이야기들이 인터넷에 많이 떠다니는데요. 인생 자체는 그런 것 같아요. 힘든 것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그래서 공자가 이제 저런 말을 했는데요. 제가 일부러 아직 네 글자를 안 보여드렸어요. 여러분, 가까이에 있는 근심 걱정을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떻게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근심 걱정을 줄일 수가 있을까? 과연 공자는 거기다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 알려드릴까요? 궁금하세요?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무원려다. 인무원려. 사람이 멀리를 생각하지 않으면, 이 려자가 무슨 려자냐면 생각하다, 고려하다의 려자입니다. 생각하다, 고려하다. 사람이 멀리를 바, 이 생각, 바라보지 않으면, 사람이 멀리를 생각하지 않으면 늘 가까, 가까이에 있는 근심 걱정 속에 묻혀서 살아야만 된다. 이런 얘기죠. 우리가 겉으로 보기엔 다 멀쩡해도 이렇게 옷을 한껏 펼쳐보면 다 속에는 사람들은 아픈 상처를 갖고 아픈 힘든 것을 갖고 살잖아요. 이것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힘들수록 멀리를 바라봐야 된다. 물론 우리가 계속 멀리만 바라봐서는 해결될지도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끔 가다가, 가끔 가다가는 멀리를 바라보면서 힘들수록 우리가 뭐 삼 년을 살 것도 아니고요. 이십 년을 살 것도 아니고요. 우리는 이제 백 년을 살아야 됩니다. 백 년을 살, 살아, 예, 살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멀리를 바라보는 것도 가끔씩은 필요하다는 거죠. 원려. 여러분, 원려라는 게 요즘 말로 무슨, 무슨 이야기일까요? 원려. 멀리를 바라본다. 이 말은 곧 현대어로 고치면 목표를 가져라. 꿈을 가져라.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었던 그런 이야기잖아요. 우리가 집에서 많이 부모님들한테 많이 들었던, 우리가 직장에서 많은 선배들한테 들었던 중장기적인, 중기적인 꿈을 가져야지, 중기적인 목표를 가져야지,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는데 이 말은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공자로부터 나온 말이다. 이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사람들은 고비가 있습니다. 저도 수많은 고비를 겪었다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많은 고비를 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생에는 봄도 있고 여름도 있고 가을도 있고 겨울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겨울이 먼저 찾아올 수 있죠. 어떤 사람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순서적으로 찾아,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공자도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공자가 오십 대 후반에 그 노나라의 대사구라고요. 지금으로 얘기하면 이제 법무부 장관 정도의 아주 높은 위치에 올라가게 되죠. 그 기간에서 약 사 년 정도 공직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대략 한 오십오 세 정도 때 자의반 타의반 노나라를 떠나게 됩니다. 자기의 이상을 더 이상 필 수가 없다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천하주유, 오십오 세부터 십사 년 동안 천하를 다니면서, 다른 나라를 다니면서 자기의 이상을 폈었습니다. 근데 다른 나라에서도 다 노를 했습니다. 춘추시대 때 날만 자고 나면 나라가 없어지고, 날만 자고 나면 싸움, 싸움 속에서, 전쟁 속에서 지내야 되는데, 뭐 인해 정치를 펴야 됩니다. 사람을 사랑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많은 나라에서 다 노를 했던 것이죠. 그러다가 공자가 한 십 년 정도 다니는 쯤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겨울이 됐었습니다. 겨울이 됐는데 일주일 정도 먹을 양식이 똑 떨어진 거예요. 많은 제자들을 데리고 다녔는데 다 떨어진 거예요. 근데 많은 이제 제자들이 컴플레인을 하기 시작합니다. 스승님, 군자에게도 이렇게 어려움이 따르는 것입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공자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세한연우지 송백지 후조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세한연우지 송백지 후조야. 세한, 세한이라고 하는 것은 햇새자에 차란자잖아요. 일 년 중에 가장 추울 때를 세한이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보통 몇 월 달? 일월 달 정도, 정월. 가장 추운 시기가 돼봐야 그 연후, 그 뒤에야 알지자가 나오죠. 알게 되더라. 가장 추운 시기가 돼 알게 되더라. 무엇을? 소나무와 잣나무가 가장 늦게 시든다는 것을. 봄, 여름, 가을에는 모른다는 거예요. 왜? 모든 나무들이 다 파랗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겨울이 되면 나무들이 다 잎사귀 떨어지고요. 소나무, 잣나무만 이렇게 청청하게 서 있는 것을 겨울이 되면 두드러지게 알게 되더라. 이런 얘기죠. 공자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위기가 왔을 때, 환경이 굉장히 나빠졌을 때, 그때 진가는 드러나게 되더라.